안녕하세요 여러분, 뚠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두 분 구성 준비했는데 원래는 구성 영상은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요청 가능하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고 보여드릴게요. 두 분은 어, 삼만 원 이상 구매 안 하셨는데 어, 이번에 특별하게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원래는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고 나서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먼저 히루님 구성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. 히루님은 어, 개별 구매를 해주셨어요. 먼저 토미 그 유치원 양면 wrapping지 오십 장 구매해주셨고, 토미 십이지신 인스 한 세트, 토미 유치원 인스 한 세트, 그 다음에 크레용 토미, 소띠 토미, 블럭놀이 토미, 인형놀이 토미, 저요저요 토미, 토끼띠 토미, 색칠공부 토미, 그 다음에 토미차 뽑았다 날 데리러 가 이거랑 그 다음에 명품 토미까지 이렇게 개별 구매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 덤이 들어가는데요. 개별 구매로 구매를 해주시기도 했고 그때 실시간에서 구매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제가 히루님을. 그래가지고 덤을 구천 원 정도 챙겨봤습니다. 토미로 많이 넣었고 양띠 토미, 개띠 토미, 그 다음에 건물주 토미, 그 다음에 토미 더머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포옹하고 있는 요거 로비어 곰돌이까지 해가지고 준비를 해봤고, 그 다음에 먹거리랑 쿠폰 한 장이랑 그 다음에 일만 원 사은품인 볼펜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. 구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은 숑이님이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고요. 앞서서 히루님이랑 주문자 성함이 같아가지고 너무 헷갈렸어요. 근데 두 분 다 동시에 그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신기했어요. 어. 숑이님도 어, 삼만 원 이상 구매 아니라서 영상 요청이 원래 불가능한데 해드린 거기 때문에 혹시나 이거 보시고 영상 요청하실 분은 삼만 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고 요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믹스 랜덤박스 이만 오천 원치 구성 보여드릴게요. 어, 토미 비눗방울 떡메모지, 찰칵 떡메모지, 뽀두 몽실 떡메모지, 주전자 떡메 핑크, 그 다음에 토마토 뽀두 떡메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인스는 십이지신 토미 인스, 그 다음에 부자 토미 인스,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뿌, 베리 디저트, 그 다음에 로비어 봄소풍 인스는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토미 좋아하신다고 해서 도무송은 토미를 좀 많이 챙겨봤어요. 저요저요 토미, 소띠 토미, 개띠 토미, 닭띠 토미, 토끼띠 토미, 원숭이띠 토미, 건물주 토미, 토미자 뽑았다 널 데리러 가. <laughs> 요거랑 그 다음에 팝콘 가게 토미, 어 이건 선물이네. 아, 이렇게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요거 로비와 포옹하고 있는 거랑 뽀드마녀, 그 다음에 요거는 체리 패션 핑크곰, 그 다음에 골프 여우, 그 다음에 노래하는 다람쥐, 그 다음에 곰이랑 토끼인형, 이렇게까지가 이만 오천 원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고 총 오만 천백 원치 들어갔어요. 그리고 어, 덤을 보여드릴 건데 숑이님도 그때 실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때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챙겨봤어요. 어, 먼저 이렇게 토미 폴라 도무송이랑 팝콘 가, 가게 토미 요거 한 세트씩, 그리고 딸기 우유랑 이거 뭐지? 백허그 곰인형이었나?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까지 덤을 준비를 해봤고, 그 다음에 먹거리랑 이만 원에 해당되는 사은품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쿠폰 두 장까지. 이렇게까지가 숑이님이 구매해주신 믹스 랜덤박스 이만 오천 원치 구성 영상이었습니다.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혹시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